뚠뚠토이.
We can never ever stop.
역시 팬들은 단순해. 조금만 웃어도 저렇게 좋아하다니.
그러게 말이야.
아무튼 더운 날씨 다들 고생했어. 그래서 준비한 내 체력 회복 필수템. 힘이 솟는 한약. 얌얌얌얌얌.
뭐야, 너 혼자 먹는 거야?
미안, 이제 몇 개 안 남았거든.
음, 아, 진정해 미스터리.
흥! 취사 뿡이다. 내 거나 먹어야겠다. 꿀꺽 꿀꺽 꿀꺽.
무서운 녀석. 불닭소스를 우유 먹듯이 먹다니.
뭐래, 이 정도쯤이야. 헤헤.
근데 진우, 너 그거 루미가 준 거 아니야?
뭐? 헌트릭스의 루미? 어? 어, 어, 아니, 아니야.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아니라고? 그런데 왜 얼굴이 빨개진 건데?
아?
더피, 그쪽이 아니라 이쪽이야.
어, 아, 아. 냥냥냥냥냥.
뭐라고? 루미가 편지를? 흠. 오, 진우!
루미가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어, 그, 그런가?
에.
흠, 그럼 한번 읽어볼까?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서... 뭐야? 이거 행운의 편지잖아!
하하하, 행운의 편지네.
진짜 웃겨. 이천이십오 년에 행운의 편지라니. 실화임?
으, 루미, 나에게 이런 모욕을. 좋아, 그렇다면 나에게도 다 생각이 있지. 기대하라고, 루미.
We can never ever stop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께 선물을 준비했어요. 자, 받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뚠뚠토이.